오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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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염 제거.
여기서 오리 어 오염제가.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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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혹시 상어가 배가 고파서 뭐야?
업무를 끝내라고?
와.
뭐야?
아! 두 마리 잡았다.
토끼 어딨어?
두 마리 잡았다.
이 토끼가 뭐야?
토끼가 없어.
아이, 아이.
이거.
와!
야, 쿠루짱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야!
와, 어 죽을 뻔했네.
와, 미친.
죽을 뻔했어 나 그냥.
뭐야? 아니 이몸 시체 못 봤어.
에?
어?
뭐야?
조류 발견됨으로 떴는데?
못 봤는데.
아! 이거 그거다!
님 같이 들어봤는
전문업자네.
시체를 안 보이게 하는 거.
어, 전문업자야, 전문업자.
어. 전문업자라는 오리 직업이고
전문업자가 뭔데?
아,
아, 잠깐만, 그거 어디서 발견했는디?
어.
왼쪽인가 보구나.
토크센터 아닌데 그냥 입구 거리 바로 앞이라서.
일단은 그럼 건너뛸까요?
그게 뭐야?
안 보이던데?
이 몸은 왜 느낌이 저 상어 같지?
에? 나 돌아다니면서 단둘이 만난 사람 되게 많았는데 아무도 안 죽였는데? <laughs> 뭔 소리야?
건 홍키님,
그냥 각이 안 나온 거
채루미만 죽인 거 아닌가?
소래님이긴 하답니다.
아닐까?
아니지. 탐랑님 뭐해요 거기서?
그냥 서 있네.
왜? <laughs> 미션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어, 가, 가, 가까, 어, 가까이 좀 말고, 어, 어허, 어, 어.
아니, 아니 오리 아니라니까.
아니, 저 너무 쫓아오지 말게.
아, 아.
잠깐만.
방금 거기서 있으면 나머지한테 무조건 의심받아요. 불, 불, 불. 아, 이거구나. 어, 뭐야?
여기
뭐야? 뭐?
어?
소래쿤?
뭐야?
뭐야?
도대체 어디서 발견한 거야?
소래쿤 어디서 발견했는가?
뭐야?
아니, 나
어디, 어디서 발견했는가?
아, 발견 당한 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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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까 전문업자 있다고 했잖아.
거기 안에서 발견했는가?
일단, 일단 소래님 먼저 얘기해봐요.
전기를 고치려고 하고 있었어.
어허, 이거, 이거.
어.
소래쿤 잘 가게.
에?
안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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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거라고요?
<laughs> 아니, 뭐가?
아니요?
못 봤는데?
그러니까 전기를 고치고 있었어. 고치고 있었는데 잘못해가지고 창을 내렸더니만 사람이 죽어 있어가지고 난 신고를 한 거야 그냥.
있었는데.
나 소래님 있는 곳이 전기 고치는 곳이어서 저도 그 근처에 있었거든요.
예, 예.
응?
근데 내가 바로 소래님 보기 진짜 이 초 전에 아쿠를 봤단 말이야.
예.
응.
아니 나도 아쿠루님을 봤어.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유우차님이랑 아쿠루님이랑 나랑 나는 전기를 고치고 있었고 고치다가 창을 내리니까 사람이 죽어 있었다니까? 그래가지고 난 그래 신고를 한 거야.
아, 잠깐만, 그 유차님은 유찬 차 유차님은 왜 지금 소래님한테 먼저 말해보라고 한 거예요?
예. 아, 왜냐면 소래님 계속 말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다 말 끊어서요.
아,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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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맞았지요.
아, 저 그것 때문에 아니 방금 말이 지금 저격총 지금 공격 직전이었는데?
아니 그니까 유우차님도 저 봤잖아요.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애초에 내가 오리였으면 그 뜨자마자 전기를 고치고 내가 왜 왔겠냐고. 애초에 죽이려고 사람들 찾아다니고 있었겠지.
아니 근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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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태추
알았어.
아니 뭔데?
누구한테 했어요?
왜 왜 왜 왜 왜?
또 누구한테 했어요?
나 왠지
일단
아니 근데 아니
유치님.
결정했답니다.
어? 이거
뭐, 뭐, 나,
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나, 나를 나한테 왜 주는가? 하여튼 걸리기만 해.
아니 뭘 걸리기만 해. 나 아니라니까?
안 맞아.
아니 저 진짜 억울해 탐랑님.
진짜, 아직 가까이 오지 말고 지금 저기.
아, 아 일단 이거 불부터 켜자.
이거 퍼즐 뭐야?
모르겠어.
유우차님, 어.
아니 근데 우리 여기 몰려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어?
아니 유차님.
뭐야 이거?
나이스!
와!
뭐야?
아니 유차님.
뭐야? 뭐야?
아 이런! 아 이런 소래를 먼저!
와, 이게 뭐야?
아 나 소래를 먼저 했어야 되는데 아 나 너무
아, 소래. 이 천사는 소래님
소래님이랑 아쿠루 형밖에 못 봤으면
와
찍었답니다.
정답은
진짜.
뭔가 말이 많았답니다.
아 그래 말이 약간 약간 끊기더라고.
말이 많았답니다.
유차님.
어쨌거나 그 일단은 아쿠루님한테 사과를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진짜로 그 불을 그 끌려고 그 켜려고 했거든요.
실수로 눌렀지.
네. 스페이스바가 상호작용 키워가지고 눌렀는데 정신 차리니까 죽어 있더라고.
아니, 실수로 막
홍쿤 인간한테 죽은 거 아닌가? 그런가?
아니요 아니요 나는 끝까지 살아
어 뭐야, 왜, 왜
이었는데
있었어요.
이렇게 뭐야, 이게 왜 서 있어?
말이죠?
자, 기다려보게, 기다려보게.
어? 뭐야?
자, 잡았네.
아니 방금
그
깜짝이야.
아니 방금
어?
야,
눈앞에서 다 같이 있었는데.
그 죄송한데 제가 본 게 맞다면 정확하게 아자엘님이 홍쿠님을 썰었거든요?
아, 깜짝이야.
맞네, 맞네. 본천사가 썰었단 말일세.
맞아.
예, 예, 예.
썰었는데 본천사가 안 죽은 걸 보아하니까 합당한 살인이네.
오리고기 오리고기 먹는 것 같은데.
아, 뭐 보안관이었어요?
합당한 살인이네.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뭐, 뭐 보안관, 자경단 뭐 이런
아 그럼 어떻게 보내고 시작하는 것인가?
본천세가
쪽 이런 쪽이란 얘기잖아 지금.
아니, 같이
근데
이건
있었는데.
본천사가 왜
없어서 말을 못하겠네.
아 그러니까 아자엘이 자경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본 이야기 좀 들어보게.
아니 근데 자경단이 처음부터 그렇게 죽일 수가 있는가?
이야, 이야 그러니까 잠깐 그런 이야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직업 이야기 하지 말고.
아니, 근데 죄송한데 자경단이 아무나 죽이고 다니면 오리랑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야기 들어보게.
아 그러니까 아자엘님이 자경단이라는 거죠?
본천사가 본 천사가 말일세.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예 아니요 해주세요.
잠깐만, 캐니 암살자야.
본 천사가 아니 본 천사 말 좀 하고
자경단인가?
음, 그
싶어.
호두과자나 드세요.
말해보시길 바라겠답니다. 응, 말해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본 천사가 그러니까
그걸 그냥
뭐야 저렇게.
아, 그 호두과자 마저 드세요.
죽여본다고?
어이구.
<laughs>
그러니까 들어보게. 홍쿤 인간이 본 천사를 두 번이나.
어렵네. 안녕하세요.
반갑다는 것이다.
반갑다는 것입니다. 어, 뭐야?
아니 아니.
캐니가 자경단이거든요?
예, 예, 예.
갑자기?
아자엘님이 자경단이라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의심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홍쿠님이 거위가 아니면 안 죽어요.
근데 만약에 그렇다 해도 어쨌거나 둘 중 하나가 오리가 있었으면 일 대일 교환이니까 게이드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걸 수도 있는 거야.
<laughs> 딜교
아자일님 보안관,
근데 암살자인데 저렇게 얘기할 수
쌉이득?
캐니님, 아 그러네.
있, 있는 것인가?
홍쿠님이 우리 우리일 수도 있는 거구나.
어.
그치 그치. 그럼 딜교
아 그럼 어, 결국
어쨌거나
쌉이득이었던 거지.
결국 우리는 아 그래 인정.
쌉이득이야.
건너뛸까? 아니면 왠지 억울해 보이는 채루미는 어때?
아, 인기 투표를 하자.
뭔 소리야 갑자기.
아, 여기서 가장 인기가 있는 사람이 누군지 한번
아 이거
어?
뽑아볼까요, 그러면? 어, 죽었나?
엥? <laughs> 진짜로?
어라?
아니 이거를
뭐야 케니, 케니는 뭐야?
이
아니 이걸 이런 식으로 <laughs> 게임을 하면은.
뭐야? 이걸 진짜로?
이걸 진짜로?
아니, 어?
어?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그니까.
어, 야 진짜 절묘했다
다들 모여봐.
어,
아니
진짜.
레전드다.
아니 채루미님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가는 것 봐.
결국에 아쿠루 죽여 아쿠루.
와, 이번 미쳤다!
야 어떻게 잡은 거지?
감성추리! 와! 아니, 이걸 왜 그랬냐면, 왜 이렇게 딜교한 거를 이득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계속 뭔가 말을 하고 싶어 하길래, 우린가?
와 어떻게 아니
아.
라고, 우린가?
음.
라고 생각을 하고, 좀 억울해 보이는 채루미는 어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진짜로 오리일 줄은, <laughs> 진짜로 오리일 줄은 몰랐.
야, 이거 합리적 추론의 승리네.
야
됐다, 어떡하냐? <laughs> 야, 우리 다 뒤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씨, 답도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비비비 다 같이 뭉, 다 같이 뭉쳐야 된다네요.
왜 왜 왜 왜 왜 왜
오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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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염 제거.
어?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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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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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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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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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소리님 복수 복수.
아, 조용히 좀 계세요 좀.
복수 복수.
아이, 아 나도 지금 필사적이란 말이야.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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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어떡해 어떡해 먹혔답니다. 또 어떡해.
아, 진짜. 와, 나 정말.
아, 어떡해 캐니님 도망쳐. 먹 먹히는 건가? 먹히는 건가? 먹히는 건가? 먹히는 건가? 진짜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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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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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 뭐 뭐 뭐 뭐 뭐.
다 있어 다 있어 지금. 근데 탐랑님이랑 나머지 또 누구지? 어디 갔지 다들?
미안한데 혹시 상어가 배가 고파서 단백질 보충으로 천사랑 마타초 하나씩 먹었어?
그게 또 무슨 말씀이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 왠지 그런 느낌이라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애초에 내가 먹었으면 이렇게 멀쩡하게 대화를 못하지.
하지.
그러니까.
할 수 있지.
왜 못해?
잠깐, 그러면 울려보면 되지.
아니 아니 못하지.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봐!
뭐야 뭐야 뭐야.
업무를 끝내라고?
아니 이거 오늘 감 왜 이렇게 좋지? 무슨 일이지 이거?
아, 아 그러니까 감 너무 좋다.
어쩐지 아까부터 따라붙었는데.
아니 거봐 이거 단백질 보충이라니까 이거 말했잖아.
펠리컨이었네 소래가.
소리 얼굴 보자마자 물어보니까 먹었잖아 이 부분.
<laughs> 유차님 어디 있어?
와, 이거 봐라. 와, 진짜 와.
이건 진짜
대박.
와.
아니 근데 이게 시체가 없으니까 신고를 못하네.
에 신고를 못해요.
아니 좀 말 좀.
내가 죽였다 내가 죽였다. 내가 마타추님을 죽여버렸네.
에? 왜? 왜 나한테 할 말 있어?